자, 오늘 주님의 부르심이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세기 미국에 살았던 맥스 주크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고 조나단 에드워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가문을 어떤 사람이 추적을 해서 쭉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먼저 맥스 주크라고 하는 사람은 무신론자였고 그와 결혼했던 아내도 무신론자였습니다. 두 사람이 결혼해서 이제 후손이 오백육십 명이 이제 태어났습니다. 이 후손들을 쭉 조사해 보니까 삼백십 명이 거지로 죽었고 백오십 명이 범죄자가 되었고 그 중에 일곱 명이 살인자였고 백 명이 알코올 중독자였습니다. 이 가문에 속한 여자들 절반이 몸을 파는 여인이었고 이들이 미국 사회에 끼친 손해를 십구 세기 당시 달러로 계산해 보니까 백이십오만 달러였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돈으로 환산하면 육십억도 넘는 이런 사회적 손해를 끼친 맥스 주크의 가문이 되었습니다. 한편 주크와 동시에 살았던 조나단 에드워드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신실하게 믿는 헌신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아내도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결혼해서 자녀를 낳는데 천삼백구십사 명의 자손을 두었다고 합니다. 이 중에 이백구십오 명이 미국의 대학을 졸업했고 그들 중에 열세 명이 대학의 총장이 되었고 육십오 명이 교수가 되었고 세 명이 미국 의회 상원 의원으로 선출이 되었습니다. 세 명은 주지사고 삼십 명은 판사고 백 명은 변호사였고 그 중에 한 명은 유명한 법과대학의 학장이 되었고 오십육 명은 외과 의사로 그 중에 한 명이 외과대학 학장을 지냈고 또 칠십오 명은 군대의 장교가 됐고 백 명은 훌륭한 선교사님과 목사와 또 작가가 되었고 다른 팔십 명은 다양한 공직을 맡았고 그 가운데 세 명은 미국의 대도시의 시장이었고 한 명은 미국 재무성의 감사관이었고 마지막 한 명은 미국의 부통령을 지냈다고 합니다. 이 자손 중에 어느 한 사람도 정부나 미국 사회에 해를 끼치는 사람이 없었고 이들이 사회에 영향력을 끼친 건 돈으로 환산할 수 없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고 하셨는데 신앙으로 키운 자손들이 이렇게 사회와 또 국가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한 밀알이 되는 사람이 누구냐? 바로 교사들입니다. 우리 귀한 주일학교 선생님들, 교회학교로 이제 명칭이 바뀌었잖아요. 교회학교 선생님들입니다. 그래서 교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의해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귀한 직분입니다. 또 우리 모두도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하나님의 직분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축복이 있습니다. 자, 구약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죠. 칠십오 세 하란 땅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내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백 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합니다. 그리고 백칠십오 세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습니다. 아브라함이 순종함으로 믿음의 조상, 민족의 조상, 열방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을 따라서 믿음의 다음 세대가 세워졌습니다. 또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다시 불렀습니다. 예수님을 배반하고 부인했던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다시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에게 부르심이 있어요. 그리고 동일한 부르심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특별한 사람들을 불렀는데 바로 교사 선생님으로, 교회학교 선생님으로 부르셨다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영적인 믿음의 사람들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냐? 라고 세 번이나 물어봤습니다. 그 질문에 베드로는 예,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을 하죠. 왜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질문하셨을까? 주석가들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것과 관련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한 베드로에게 이 고백을 통해서, 사랑한다고 고백을 통해서 베드로 마음속에 있는 죄책감을 씻어주고 베드로가 회개하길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원하신 것이죠. 이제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으로 지난날의 죄를 회개하고 담대하게 제자의 위치로 복귀할 수 있는 길이 열려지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교사 선생님들과 또 저와 여러분이 가져야 될 게 하나 있는데 바로 영혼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손들 신앙으로 확실하게 가르쳐야 돼요. 오늘도 이렇게 힘들죠. 여수까지 서울에서 왔다 갔다, 우리 한건 우리 아들이 선생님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쉽지 않죠. 주일날 새벽에 일어나는 것도 쉽지 않아요. 나 앞에서 졸고 있더라고요. 제가 따끔하게 뭐라 했어요. 예배 잘못 드리는 거하고 어른들한테 인사 제대로 안 하는 건 지금도 교육받아요. 아마 장가 가서도 교육받을 거예요. 명심하십시오. 다음 세대에 저에게 하나님 맡겨주신 최고의 선물이에요. 제 아들이 아니에요. 잘 이 땅에서 저를 아버지 또 우리 사모를 어머니로 만났지만 하나님 주신 선물을 이 땅에서 잘 신앙으로 키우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사명을 걸어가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 부르실 때 기쁘게 천국에서 만나는 거예요. 그때는 아버지와 자식 간의 관계로 만나는 게 아니에요. 형제끼리 형제가 되는 거예요. 우리 아들이 저한테 한기영 형제라고 할 거예요.
웃기죠? 근데 웃긴 일이 천국엔 일어나고 있습니다. <laughs> 저도 한건 형제라고 하고. 그래서 하나가 돼서 그때 제 아버지가 되셔서 저를 신앙으로 가르쳐 주셔서 고맙다고 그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저도 우리 한건 형제를 제 아들로 하나님 주셔서 같이 신앙생활 한 게 행복했다고 이렇게 고백하게 될 거예요. 우리 교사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손들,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들, 다음 세대들, 이런 마음으로 우리가 아이들을 지도할 때, 우리 자녀들을 지도할 때 꼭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세상의 교육과 기독교 교육의 다른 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세상의 교육은 인성이 바로 되는 것에 기준을, 기준점을 맞추고 있지만 우리는 신앙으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에 우리는 기준, 기준점을 맞, 맞고 있습니다. 완전히 다르죠. 교육으로 사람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물론 변화될 수 있는 일정 부분의 변화된 부분은 있습니다. 그러나 교육으로 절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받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나를 사랑하냐 세 번이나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의 가장 기본적이고 필수적인 조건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거예요. 저도 새벽마다 아침에 새벽 예배를 가기, 가기 위해서 일어날 때 꼭 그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고백을 가장 기뻐하세요. 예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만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여러 번 말씀드려서 아시겠지만 제 이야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간증을 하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교회를, 고등학교 이 학년 때 교회를 처음 다녔습니다. 친구가 가자고 해서 억지로 한번 따라간 것뿐이지 믿음 생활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집안도 아버지 사업으로 어려워서 같이 살지 못하고 저희는 이모님 댁에 떨어져서 삼남매가 살았습니다. 부모님은 이제 우리가 군산으로 이제 왔는데 부모님은 익산에서 이제 갑자기 사업이 어려워져서 막노동을 하게 되셨습니다. 원래는 이제 전라도 광주에서 큰 사업을 하셨는데 아버지가 사기꾼에게 당해서 어쩔 수 없이 사업이 이제 어렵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군산으로 오셔서 우리를, 우리 삼남매를 군산 이모님 댁에 맡기시고 우리는, 우리 아버님은, 어머님은 익산에서 막노동을 시작하셨어요. 큰 기업을 하셨는데 갑자기 현장, 노동 현장판에 들어가셔서 망치를 들고 또 못을 박고 이렇게 하는 게 쉽지는 않으셨지만 아버지는 가족을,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일들을 하셨습니다. 아버지는 기소 중지자셔서 빚을 못 갚는 형편이었고 그래서 가족이 다 같이 모여 살지 못했습니다.
광주에서 갑자기 군산으로 이사를 와서 정확하게 말하면 이사가 아니라 야반 도주입니다. 그래서 학교 친구들과 인사도 못하고 한밤에 군산으로 도망치듯이 왔습니다. 더군다나 부모님과 살지도 못하고 어, 한 번 딱 만났는데 몰래 만나야 될 상황이었어요. 제가 그렇게 길눈이 밝은 편이 아닌데 밤에 이모부 차로 가는 군산에 익산 가는 그 길을 제가 다 외웠어요. 그래서 한 번은 학교를 못 가죠. 갑자기 야반도주를 했기 때문에 한 달 반 동안 학교를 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그때 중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그래서 사촌 형이 있는 그 자전거를 빌려가지고 그 형은 학교를 갔으니까 자전거를 타고 제가 그 길을 기억해서 군산에서 익산까지 세 시간 정도 자전거를 타고 갔던 것 같아요. 아, 그때 어머니 아버지를 봤는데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 공사 현장에서 그래도 빛고을농장 한윤희 사장 하면 알아주는 사업체를 하셨는데 못을 들고 있고, 어머니는 워낙 햇볕을 많이 보셔가지고 얼굴에 기미가 딱 졌어요. 그 아름다운 분이 얼굴에 기미가 꽉 차 있더라고요. 그렇게 부모님을 자주 만날 수 없고 자주 뵐 수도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가 제가 이제 중학교 삼 학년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동생들을 제가 아버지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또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 이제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친한 친구가 교회를 한번 가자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근데 한번 가자고 하는 마음에 한번 제가 한번 따라갔어요. 근데 교회 가니까 그 교회 목사님께서 저를 정말 환영해 주시고 어, 또 이렇게 선생님들이 환영해 주시고 또 선배님들이 이렇게 환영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 교회 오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환영해요. 물론 방문자분들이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면 제가 하진 않지만 일가 친척이 오시다든지 이렇게 오면 제가 이렇게 환영을 해요. 제가 그 환영을 받아보니까 너무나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담임 목사가 된 이후부터는 계속 제가 그렇게 환영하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고등학교 담당이셨던, 이제 고등부 담당이셨던 이 김영자 선생님이 저를 담당하시고, 그때는 뭐 삐삐도 없고 뭐 핸드폰도 없는 시절이니까 이모님 집에 꼭 주일날 아침에 일찍 전화를 하세요. 오늘 교회 가는 날이니까 일어나라고 저를 깨워주시고, 그리고 제 가정 형편을 들으시고 우리 가정 형편을 위해서 늘 기도해 주셨어요. 빨리 너희 가정이 하나가 되고 또 함께 살았으면 좋겠다고 늘 기도해 주셨어요. 그분의 사랑과 관심으로 저는 교회를 부지런히 다니게 됐습니다. 사실은 믿음이 있었다기보다는 선생님의 사랑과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교회 생활을 시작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목회자가 되기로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그 김영자 선생님이 무슨 음, 이 내용으로 저를 성경 공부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제가 정확하게 기억한 것은 이 선생님이 예수님의 사랑으로 저를 사랑해 주셨다는 거예요.
부모님을 사랑했는데도 만날 수 없고 친구들과 이렇게 인사도 못하고 왔던 그 외로움이 있었는데 그 선생님이 저를 늘 사랑해 주셨어요. 어, 사춘기 시절에 제가 만약에 이 선생님을 만나지 못했으면 고민과 방황으로 저는 지금도 어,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거예요. 또한 그 교회 목사님과 우리 형들, 누나들이 저를 잘 사랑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교회에 다닐 수 있게 된 거죠. 이런 귀한 분들의 사랑과 또 기도로 제가 방황하지 않고 학창시절을 보낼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교회에 나만 다니면 안 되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제 여동생을 교회에 같이 다니자고 전도했습니다. 그리고 막내 우리 한시영 목사도 제가 전도해서 우리 한 교회에 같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제 여동생은 이제 충서중앙지방 진옥교회 담임목사 사모로 있고 이 년 전에 목사 안수도 받아서 남편을 도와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남동생은 인천 송도성결교회 담임목사로 교회가 부흥되고 또 우리 여동생도 교회가 부흥되면서 열심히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부모님도 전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서 부모님을 전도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소천하시기 전까지 군산 중동교회 명예 안수집사님으로 교회를 섬기셨고 어머니, 어머니는 이제 명예 권사님으로 또 이렇게 열심히 전도하시면서 교회를 섬기고 계십니다. 두 분이 다 전도상도 받으셨고 모범 교인상도 받으셨습니다. 제일 처음에 발을 디뎠던 그 교회 목사님과 우리 김영자 선생님께서 또 형들 누나들이 저를 잘 이끌어 주셔서 우리 가족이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사명자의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지도하고 있는 영아, 유아, 유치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 청년들이 나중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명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꼭 저처럼 목회자가 아니어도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학생들을 통해서 그 가족까지 구원받을 수 있는 역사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당장은 학생들이 전도하면 말도 안 듣고 나 교회 안 나간다고 협박도 하겠지만 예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영혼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때 귀한 열매를 맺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수성결 가족들을 교사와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듯이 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는데 또 구역강사와 구역장, 교회의 직분자로 사명을 감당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십니까?
첫사랑의 고백을 지금도 하고 계십니까? 이 사랑의 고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질문하실 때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냐? 라고 질문하셨어요. 참 특이한 게 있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이제 네 이름은 시몬이 아니다. 시몬은 흔들리는 갈대란 뜻이에요. 너는 더 이상 흔들리는 사람이 아니다. 너는 베드로다. 반석이다라고 이름을 붙여주셨어요. 그리고 계속 베드로로 예수님께서 부르셨는데 오늘은 요한의 아들 시몬이라고 불러요. 왜 그럴까요? 너 이제 시몬처럼 살지 마. 그런 하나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예요. 너는 이제 베드로야. 시몬 아니야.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냐? 그렇게 질문하신 거죠. 그런데요, 이 원문에 보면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할 때 이 사랑은 아가페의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아가페의 사랑으로 너를 사랑했다. 베드로야, 너는 나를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해 줄 수 있겠냐? 근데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한 줄 아십니까? 네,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사랑은 필레오의 사랑이에요. 우정 정도, 우정 정도의 사랑으로 신앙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아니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해 줄 수 있겠니? 예, 예수님, 내가 주님을 필레오의 사랑, 우정의 사랑으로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자 마지막 다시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아니야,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해 줄 수 있겠니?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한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우정 정도로 생각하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주님으로 고백해야만 천국에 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의 고백은요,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셨던 그 사랑만큼 우리도 그 사랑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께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한다 대답합니다. 그리고 베드로의 삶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그가 나중에 순교 당할 수 있는 자리에 있을 때 그가 어떻게 순교의 자리를 맞이하냐면, 내가 어떻게 예수님처럼 똑같이 십자가에 달릴 수 있습니까? 나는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아 주십시오. 나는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할 때는요, 예수님을 저주하면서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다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를 만나 주셨어요. 내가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냐? 그리고 베드로와 그 제자들에게 아침밥을 예수님께서 지어서 먹이셨어요. 이 사랑에 베드로가 감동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헌신하고 결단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다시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 내가 내 목숨을 걸어서 예수님을 사랑하겠다.
제가 다시 한번 예수님을 대신해서 우리 여수성결 가족들과 교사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의 이름을 제가 다 부를 수 없지만 여수성결 가족들아, 내가 나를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하느냐? 예, 이 질문에 예, 제가 주님을 아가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이렇게 확신하게, 확신 있게 대답하시는 여수성결 가족들과 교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사랑 고백의 표현이 내가 영적으로 지도하고 있는 학생들을 기도하면서 양육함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세상의 지식으로 가리키는 게 아니에요. 세상의 교육과 기독교의 교육의 차이, 학생들이 기독교 교육으로 예수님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사랑이 선생님들에게 필요하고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구역 강사, 구역장을 사명을 감당하시고 장로님으로, 권사님으로, 집사님으로 사명 감당할 때 십자가의 사랑이 있고 이 고백으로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저도 목회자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십자가의 사랑이 없이는 한 영혼도 사랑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게 사람의 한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놀라운 비밀을 알고 계시기 때문에 베드로에게 이걸 가르쳐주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나를 사랑하냐? 그러면 너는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만큼 내 이웃과 내게 맡겨진 양떼를 위해서 너는 사랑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맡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 어린 영혼들, 학생들을 위해서 새벽 제단을 쌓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직분을 받으신 분들 새벽 제단 쌓고 기도하는 거예요. 또 시간을 내서 교회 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 학생들의 고민이, 구역 식구들의 고민이 내 기도 제목이 되는 거예요. 그들의 삶과 함께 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열두 제자와 함께 살으셨잖아요. 먹고 마시며 자며 함께 생활하셨잖아요. 학생들이 있는 학교와 생활의 현장에 가서 학생들을 만나야 돼요. 사랑은 모든 연령, 상황, 지식, 환경을 뛰어넘습니다. 있다 보면 학생들과 세대 차이가 날 수 있어요. 나하고 의사소통이 잘 안 된다고 하는 그런 부정적인 생각도 들어올 거예요. 그런데 저를 지도해 주셨던 김영자 선생님은 저희 어머니 연세셨어요. 그분과 분명히 세대 간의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분 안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보았고 그 사랑으로 저를 사랑해 주셨던 그 김영자 선생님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상황과 환경으로 영혼을 돌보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사랑만이 영혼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의 사랑을 더 깊이 있게 경험하는 것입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 하나님, 내가 아가페의 사랑으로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제 내 인생은 주님의 것입니다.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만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영혼을 돌보게 될 줄 믿습니다. 많은 이 사랑을 받은 사람만이 그 사랑을 풍성하게 나눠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세상과 다른 십자가의 사랑으로 영혼을 돌보는 것입니다. 내가 능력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 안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주님의 부르심에는 사랑이 있어요. 그 십자가 사랑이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하고 우리 교사 선생님들에게도 필요하고 내가 지도하는 우리의 목장 식구들, 구역 식구들과 다음 세대 학생들에게도 자녀손들에게도 필요한 것입니다. 교사인 내가 또 직분을 받은 내가 먼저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그 사랑을 풍성하게 누리고 그 사랑을 학생들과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나눠준다면 그 은혜로 다음 세대, 믿음의 세대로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를 세워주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스승의 주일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교회 생활 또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기도해 주셨던 목사님들과 장로님들과 권사님들과 또 집사님들, 또 우리 가르쳐 주셨던 우리 교회학교 선생님들이 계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서 행복하게 신앙생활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분들의 사랑을 기억하며 이제 또 다른 다음 세대를 책임지는 우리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분들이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있게 경험하고 십자가를 통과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학생들을 위해서 이름 불러가며 눈물 뿌려가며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음 세대를 또 책임져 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자녀손들이 하나님을 잘 믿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에게 여러분의 자녀손들 이름을 불러주었던 그 자녀손들 제가 패드에 놓고 또 출력해서 새벽마다 이름 불러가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손들 위해서 같이 기도하십시오. 물론 기도하시겠지만 기도하십시오. 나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최고의 선물입니다. 내 자녀가 아니에요. 그냥 세상에서 잘 되고 돈 잘 벌면 땡이 아니에요. 그만인 게 아니에요. 하나님 나에게 맡겨준 영혼이에요. 이 영혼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신앙생활에서 사명 감당하고 하나님께로 인도할 책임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은 뭐라고 부르십니까? 부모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이 자녀들을 위해서 신앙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혹시 이 자녀들이 신앙생활 하는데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보였다고 하면 미안하다고 사과하십시오. 저도 사과합니다. 잘못했을 때는 잘못했다고 사과합니다. 그건 자존심을 이렇게 뭐 꺾는 게 아니에요. 나의 언어로, 나의 행동으로 혹시 실족한 일이 있으면 자녀에게 미안하다고 사과하십시오. 그리고 나는 네가 하나님을 잘 믿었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권면하십시오. 오늘 우리 선생님들과 우리 모두가 예수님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며 헌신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맡겨진 영혼이 또 다른 우리가 되어서 이런 고백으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여름이 다가옵니다. 저에게 여름은 다음 세대가 변화되는 계절입니다. 우리 학생의 수련회로, 청년의 수련회로, 또 다음 세대 교회학교, 성경학교로, 수련회로 하나님께서 우리 다음 세대를 부르실 것입니다. 지금부터 더 사랑하고 더 기도해서 귀한 학생들이 변화되는 열매를 맺으시길 기도로 동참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교회 다음 세대 학생들은 여수성결교회의 미래가 아니에요. 바로 현재입니다. 청년들은 바로 결혼하면 남전도의 여전도가 되는 거예요. 다음 세대가 아니에요. 미래가 아니에요. 바로 현재입니다. 여러분, 십 년 어간에 이 학생들이 대학생이 되고 청년이 되고 또 남, 남년, 남전도회 여전도회가 되고 또 은혜 받아서 은혜 받으면 또 우리 성가대로 교사로 다 봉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다음 세대는 미래가 아니라 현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 한마디도 실족하지 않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잘 돌봐주신 거예요. 그러나 신앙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가르쳐야 합니다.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 가치로 살 수 있도록 정확하게 이야기해야 돼요. 나중에 하나님의 책망을 어떻게 피할 수 있습니까? 내가 너에게 최고의 선물을, 영혼들을 너에게 맡겨줬는데 너는 무엇했느냐? 그 책망을 어떻게 피해갈 수 있겠습니까? 부모라는 이름으로, 교사라는 이름으로, 직분자의 이름으로 어떻게 피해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한 달란트 받은 사람 한 달란트 더 남기기를 원하십니다. 두 달란트 받은 사람 네 달란트 남기기를 원하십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 열 달란트 남기시길 원하십니다. 그런 마음으로 다음 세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양육하시고 전도하셔서 여수성결교회와 우리 교회 학교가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